안녕하세요. 음, 선진국 유럽에서 하는 당연한 수순인 현장 수개표를 한국에서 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이제 선거 부정을 계속하겠다는 얘기겠죠. 전화식이나 전자식 마찬가지로 이것은 부정선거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칠월 이십구일이면은 어, 어제 날짜인데요. 이재명 어, 지사가 검사장 직선제를 도입하자, 어, 검찰개혁을 해야 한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것은 어, 바로 그 전자식 선거를 통해서 직선제를 하겠다는 겁니다. 즉 부정선거라도 그 방법을 통해서 검사장을 선출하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검찰개혁을 하자는 쪽과 마찬가지죠. 방법의 차이죠. 또 한 가지 제 눈에 띈 것은 음, 예산 이백억을 들여서 제이 노무현 기념관을 건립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다는데요. 이것은 이제 검찰이 지금 자꾸 그 노무현 재단에 대해서 어, 사용, 사용 내역을 어, 감찰하겠다는 의도가 있다고 항상 유시민 씨는 얘기를 하죠. 그런데 만약에 그런 일이 벌어질 경우 어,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반드시 있을 거라는 거죠. 때문에 지금 제이 노무현 기념관을 건립하면서 건축이라는 건 뭐예요? 얼마든지 그, 음, 어느 정도 용처가 음, 불분명하고 그 액수가 불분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많은 한국의 대통령들이 왜 건축을 통해서 그동안 그렇게 많이 어, 그 선거 자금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런 것까지 모았을까? 그런 것도 생각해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 생각하는 것은 이, 이 제이 노무현 기념관을 건립하면서 그동안의 그, 어, 그, 어, 결산 문제를 잘못했던 것을 이것과 맞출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완전히 제 추측이고 이것이 이, 뭐 이런 추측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정확한 어, 보도 자료는 아니라는 거죠. 제 추측일 뿐.
왜 제가 이런 식으로 이재명, 뭐 노무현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냐면요. 앞으로 한국은 현재 여당만 있기 때문에 유명무실한 어, 야당이 현재 있는데 그것마저도 부정선거로 된 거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현재 여당은 하나고 정치 집권당이 하나라는 거예요. 때문에 그 집권당에 대해서 잘잘못을 비판 정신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아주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으로 한국 그 사회가 나가는 데 있어서 말이죠. 그러면 외국인이 미분양, 미분양 주택을 사면서 국내 거주권 자격, 영, 영주권을 준다는 결정, 이것은 이천십사 년 사월 달에 박근혜 밑에서 된 겁니다. 이것이 그 당시 미분양 때문에 사실은 된 것인지 아니면 박근혜조차 세계화 세력의 하나이기 때문에 그 앞날을 내다보고 이렇게 해준 것인지는 모를 일이에요. 어쨌든 이것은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어, 외국인 주택 사는 것이 허용되고 있습니다. 어, 근데 현재 중국 상황이 뭐냐면요. 부자들이 이 한국 인구만큼 많다고 그러죠. 근데 이 사람들이 세계 주요 도시에 있는 집들을 막, 막 사들이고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게다가 북경이나 상해는 뭐 건물값이 엄청 비싸고 집들이 비싼가 봐요. 어, 그리고 뉴욕, 런던도 비싸죠. 그러면 앞으로는 이제 서울이 이 요새 그 자본시장의 움직임을 볼 때 서울이 커질 가능성이 많다는 것이죠. 때문에 서울의 그 집이나 건물이나 이런 것들을 그 사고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것을 막지를 않고 있어요, 한국 정부는. 그런데 뭐 시행령을 통해서도 막을 수 있는 건데 막지 않고 있는 것이 이상한 일이죠. 오히려 중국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투표권을 주는 그런 방법을 쓰면 앞으로 선거는 내내 어, 굳이 부정선거라 하지 않더라도 어, 이 영주권을 얻은 중국인들이 투표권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핵심적인 겁니다. 그리고 중국의 현재 상황에 있어서는 공산당 가입자들을 미국이 어, 차별 대우하겠다라는 말을 썼기 때문에 공산당 원증에서 그것을 포기하고 그냥 보통 사람으로 살겠다라는 것을 막 구글에서 서치당하고 그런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공산당이 그렇게 그 음, 가치 있는 것으로 어, 중국 내부에서 생각을 하지 않는, 않게 된다 가능성이 있죠. 그럴 경우에 이 중국 부자들은 해외 자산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근데 중국 사람들도 어, 그 화폐에 대해서는 그 현물, 그러니까 부동산에 대한 집착이 강하죠. 그래서 지금 수천만이라고 그러나요? 수백만이라고 그러나요? 그래서 집들을 지어놓고 거기 살지는 않고 뭐 이런 상황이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보통 문화적인 차이인데요. 한국도 그렇지만 그 북미 사람들과 달리 주식보다는 부동산을 투자를 하고 싶어 하죠. 왜냐하면 눈에 보, 보이는 거니까 자기가 그것을 소유했다는 그 소유욕이 어, 굉장히 이, 충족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을 그만큼 가졌다? 이건 별로 충족이 되지 않는 겁니다. 문화적으로. 때문에 이 동양에서는 집을 갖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부자들이 해외 자산에도 부동산 투자를 주로 하게 되는 원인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해외 자산이 중국 내 자산보다 안전하다. 이건 또 사실이죠. 왜냐하면 공산당에서 어떤 정책적으로 어떤 사람을 찍어서 내치고 싶다. 그럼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워낙 그 부패 고리가 심해서 외국의 자본을 어, 내보낸 그 중국 주요 정치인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일본에도 중국 본토인들이 만든 유령 페이퍼 컴퍼니가 이십만 개 법인 등록이 돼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일본으로 중국 어, 자본이 유입되고 있다고 그럽니다. 근데 뭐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결국은 일본, 중국, 한국이 모두 중국 자본의 손에 들어가게 되겠죠. 어, 그런데 왜 한국은 굉장히 친중 정부인데다가 제가 이제 여러 누차 설명을 드렸지만, 어, 중요한 것은 부동산을 취득하게 해서 여기서 이익을 남긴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투기 자본이기 때문에 계속 상승세를 타게 되고 자국민은 오히려 부동산 취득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지금 유동자본이 많기 때문에 그 부동산 가격을 올릴 수 있는 조건이 돼 있지만 여기 더욱더 부채질을 하는 것이죠. 중국 자본이. 이걸 그냥 막지를 않는다는 것이 저로서는 너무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어, 빌